내 인생의 달콤한 사랑이 나에게 다가왔어요. 아픔 속에 지쳐버린 내 맘 감싸줄 우리 사랑 꽃을 피워요. 앞만 보고 달려왔다. 뒤도 없이 달려왔다. 화살처럼 지나간 시간들 아직까지 못다한 사랑이 남아있어도 미련 없이 아낌없이 우리 사랑 고백해요. 이 세상 끝까지 함께 하면서 행복하게 살아보자 인생아. 내 인생의 달콤한 사랑이 나에게 다가왔어요. 아픔 속에 지쳐버린 내 맘 감싸줄 우리 사랑 꽃을 피워요. 앞만 보고 달려왔다. 뒤도 없이 달려왔다. 화살처럼 지나간 시간들 아직까지 못다한 사랑이 남아있어도 미련 없이 아낌없이 우리 사랑 고백해요. 이 세상 끝까지 함께 하면서 행복하게 살아보자 인생아.
행복하게 살아보자 인생아.
자, 여러분 생생한 바깥으로 잠깐 모시고 갈게요. 자, 우리 아이넷 방송의 홍보대사 길정화 씨 어디를 갔다 오셨는지 미리 여쭤보질 않고요. 자, 화면으로 직접 만나보시겠습니다. 현장 스케치입니다.
아이넷 방송 현장 스케치 홍보대사 통일소녀 길정화입니다. 오늘은요, 경상북도 우리가 의성에 왔습니다.
의성 <laughs> 왔습니다.
<laughs> 의성하면은 마늘이죠.
예, 마늘 최고지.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마늘 농장에 저희들이 왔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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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됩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네.
우리 마늘 농장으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예, 예.
우리 현만 씨는 마늘을 좋아하십니까?
아, 남자가 먹으면 뭔가 좋다라는데 그래서 아마 내가 좋아한 것 같아요.
아, 정말 우리 음식에 빠질 수 없는 마늘인데요.
<laughs> 예, 예, 예.
오늘은 또 흑마늘도 구경할 수 있다고 하니까 무척이나 기대가 됩니다.
예. 야, 우리, 예.
저쪽에서 우리 토종닭들이 저희들을 마구마구마구 반겨주는 아주 정겨운 곳인데요.
야, <laughs> 그러죠.
자, 그럼 마늘 농장 바로 앞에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예, 마늘 농장으로 출발!
네. 출발! <laughs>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가수 문대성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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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의성에서 마늘을 하신 지 한 몇 년 정도 되셨어요?
한 35년 정도 됩니다.
와, 장인이시네요.
아, 장인이지.
예, 대단하십니다.
<laughs> 최고지. 예.
아, 근데요, 저희들이 오늘 우리 문대성 씨를 찾아왔는데요.
예.
굉장히 또 이게 커가지고 할 일도 많은 것 같아요.
야, 일은 엄청납니다.
이름 어이구, 벌써부터 겁주시네.
예.
<laughs> 네, 어떤 거를 좀 도와드릴까요?
마늘 선별 과정, 예, 이게가 집중적으로 오늘 많이 일해야 될 겁니다.
예, 선별. 네. 아, 그래요.
좀 도와줘야 돼요. 예, 예.
예, 저희들이 뭐 일일 일꾼이니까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지, 그러지.
마늘 얻어먹으려면 열심히 해야 돼요. <laughs> 깜짝이야. 우와. 오라이, 오라이. 마늘이 왔어요. 마늘.
받아요. 마늘 받아요. 자, 도와줘요. <laughs> 그렇지.
와, 마늘 실하네. 아이고야, 이거 다 떨어져. 내가 담아야지. 예.
네, 이거 좀 담아주세요.
담는 것은 내가 기술이 있어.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거, 이 과정이, 아, 흙은 털어야 되는
야, 이거 흙은 좀 털어줘야지. 야,
아, 흙을 털어줘요.
거예요?
흙은 이거 소비자들이 싫어하니까.
그러구나.
예.
아, 이렇게 흙이 더글더글 붙어있네.
야, 흙을 털어줘야지.
예, 예.
마늘.
저거는 좀 굵은 것 같고, 요거는 이런 건 좀 자른 거죠?
특품이에요, 특품. 야, 그거는 이제, 야, 중.
예. 이게 중간인가? 예, 이게 자른 거.
고중은 이제 소자, 작은 거, 제일 작은 거.
예. 소자. 예. 네.
그러면 지금 또 보니까 지금 이 흑마늘을 또 만들고 이렇게 그러더라고요. 어디서 보니까. 그런데 이게 그 과정은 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아, 요게 상온 40도에서 50도, 야, 60도, 50일 지나면 요런 현상이 나오거든요.
새까매졌어?
아, 까매졌네.
<laughs>
아.
이거 그냥 바로 먹어도 되는 거야,
야,
이야, 그렇게 되는구나.
이거.
젤이 그치.
진짜 까매까매.
아니, 지금 이렇게 생기는데, 지금 마늘이
젤입니다. 자, 하나 드세요. 예,
젤리 같아, 젤리.
이렇게 생긴 건데, 봐봐요.
예, 요걸.
이야, 한번, 일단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야,
야, 건배!
건배. 자, 의성, 마늘!
야, 우성!
의성 마늘!
마늘!
화이팅! 야, 아급발했어.
<laughs>
아, 식감이 굉장히, 뭐랄까, 달아요.
달콤한데?
예.
예.
<laughs> 네.
달고, 달고 어딘가 모르게 이렇게 삼키니까 힘이 착착 나가가지고.
입에 착착 붙어요. <laughs> 와, 지금 봐도 너무너무 좋은데요, 마늘이요.
예, 마늘이 참 실합니다.
그죠? 예. 예. 이게 이제 우리 소비자 밥상에 딱 갈 때까지 또 과정이 여러 과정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과정이 많죠.
<laughs> 네.
수확하면서부터 이거 선별 작업이 사람 손이 엄청나게 많이 갑니다, 이거.
네. 그래요.
예.
그렇군요. 그럼 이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나요? 여기서.
이게 이제 선별 작업이 끝나면 서울 위주로 해서 가락시장, 경동시장, 구리, 뭐 전국 안 가는 데가 없습니다.
예. 네.
아, 이게 한양으로 올라가구만.
아,
예, 예.
이게, 전국적으로 올라가 보구만.
올라가 보르. <laughs> 예.
예, 예.
예. 그런데 씨알이 겁나게 좋아 보여.
아유.
예, 이게 이제 특품입니다.
특품이에요. 여기가 특품이네.
예, 예.
<laughs> 아, 제대로 보셨네요.
그러시구나. 예.
네. 그럼 우리가 이제 이 다음에 이동할 곳은 어디예요?
예. 요걸 기계로 까는, 예, 요즘은 옛날에는 전부 사람
아, 기계로.
손으로.
손으로 다 깠는데 지금은 예, 사람 손이 한 많이 힘드니까 인건비가 비싸고 이러니까 전부 기계로.
예, 예. 기계로 해요? <laughs> 예. 기계로. 아,
밤송이 까대기에
예,
그러네요.
이렇게 기계로 이렇게 까부는구만.
그 우리 둘이 와서 될 게 아니야.
예.
예, 그리 한번 가봅시다.
<laughs> 예, 그쪽으로 그럼 가볼게요.
예, 그래, 한번 출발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출발합시다.
아이고, 예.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되게 빨라, 되게 빨라. 어떡해.
예, 가수 현마입니다. 오늘 즐거운 체험, 의성 마늘을 체험을 하고 돌아갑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가수 문대성입니다. 의성에 놀러 오시면은 의성 마늘 많이 사드시고 의성 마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가수 문대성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넷 방송 현장 스케치에서 오늘 정말 정말 신기한 경험을 많이 했거든요. 마늘이 이렇게 해서 또 우리 탄생을 하는구나. 새삼 또 느낀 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우리 현만 씨 어떠셨어요?
아, 오늘 진짜 마늘이 이렇게 예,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여러 과정을 거쳐서 식탁에 올랐고 우리 입속으로 들어온다는 것을 좋은 체험을 하고 갑니다.
네.
의성 마늘 화이팅!
아유, 최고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 가수 문대성 씨는요, 인생아 초가집으로 정말 많은 사랑 받고 계신데요. 그래도 의성에서는 마늘 또 1인자로서 활약을 하고 계십니다.
와, 그렇죠.
앞으로의 포부가 대단하실 것 같아요.
예.
네.
의성에서 마늘 홍보도 좀 하고 가수 문대성으로도 국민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고 싶습니다.
와, 그냥 말씀도 아주
예.
좋아요, 좋아.
찰지게 맛있게 하시네요.
예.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경북 의성으로 마늘 드시러 오시라고 한 말씀 하시죠.
예.
<laughs>
전국에 계시는 모든 분들 의성 마늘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세요. 화이팅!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바이바이. <laughs>
그 옛날 내가 살던 곳 정다운 나의 초가집 저맘이 고드름이 주렁주렁 군고구마 생각이 난다. 연날리며 제기차고 절묘타던 친구야, 지금은 어디 있을까? 모이자 모이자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아, 생각이 난다. 내가 살던 정다운 초가집. 그 옛날 내가 살던 곳 정다운 나의 초가집 저맘이 고드름이 주렁주렁 군고구마 생각이 난다. 연날리며 제기차고 절묘타던 친구야, 지금은 어디 있을까? 모이자 모이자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아, 생각이 난다. 내가 살던 정다운 초가집, 내가 살던 정다운 초가집.